당마을 경로당
할미 잘 있대. 여기에 경로당 아들 막 그때 아들 사랑한대.
네, 감사합니다.
세훈아, 영순아, 전부 다 잘 있나? 엄마 여기 그만 그거에라 온다. 너희들 사랑해.
우리 삼남매 엄마 경로당에서 우리 무슨 청송밴드 음악회 하는데 그래 참 재밌게 오늘 잘 놀고 있다. 우리 손자 4명 다 사랑한다.
아들, 엄마도 우리 혜정이하고 아들 며느리 모두 다 건강해. 내 오늘 경로당 오는 거 알지? 사랑한다. 딸내미 잘 있나? 사우도 잘 있나? 사랑한다. 건강해. 엄마다 경로당 왔다.
아들, 손자, 재민이 사랑한다. 항상 할머니는 사랑한다.
시은아, 여진아, 잘 있나? 할머니 병 가서 <laughs> 이제 왔다. 난 뭐한다. 손녀들 이름도 하고 혼자 불렀지.
청송밴드 음악 공연 봉사 감사합니다. 우리 딸 3명 늘 사랑하고 행복해줘서 고마워. 나도 우리 사우들 덕분에 엄마 아빠 건강하게 잘 있고 이래 노인이 돼갖고 이제 <laughs> 경로당에 <laughs> 이래 촬영하는 데 와서 촬영하니까 잘 보고 전부 행복하고 사랑한다.
세명아, 재희야, 사랑한다. 건강하게 잘 있고 엄마 아빠는 물에 안 떠내려가고 무사하게 잘 있다. 사랑해.
미영이, 병녀의 아들 병녀의 재서의 더운 여름에 몸 조심하고 아들, 손자, 손녀 다 건강하게 있는지 몸 조심하고 오늘 우리 당마을 경로당에서 청송군 밴드 협회에서 우리 당마을 경로당을 축하 공연 와가지고 재밌게 잘 노니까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해라. <laughs> 아빠가
사랑한다.
사랑한다.
아들, 딸 다 건강하고 <laughs> 손자, 손녀도 다 건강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잘해라. 사랑해.
몇 주 전에 군대 간 우리 손자 박석현 군대 근무 잘하고 할머니 할아버지 잘 있어. 사랑한다.
손자 손녀 모두 건강하고 몸 조심하고 항상 즐겁게 살아라. 할아버지가 이 좋은 데 나왔다. 자, 사랑한다.
아들아, 우리 오늘 <laughs> 경로당에서 이 좋은 공연 보고 하는데 우리 아들, 딸 오남매 다 잘 보고 <laughs> 건강하고 모두가 손녀, 손녀, 손자 할 수 없이 다 건강하고 잘 있어. 우리 도엽이 군대 근무 잘 갔다 오고 이상 사랑합니다.
사랑한다.
오늘 당마을 경로당에서 청송밴드에서 공연도 해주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는데 할아버지가 태교, 서준이, 우리 지수 지역에 사랑해. 공부 열심히 하고 학교 잘 다녀. 사랑해.
아들 손자 멀리 있지만은 아버지 할아버지가 잘 걱정도 하고 또 잘 되리라 바란다. 우리 손녀들 손녀들 다 잘 크기 바란다. 사랑한다.
큰아들 큰며느리 며느리 마크 큰딸 적은딸 손자네들 마크 건강하고 우리 내리 증손자 저기 태권도 그거 시험 가는데 잘하고 하고 마크 몸 건강하고 할매 오늘 텔레비에 나왔다. 이제 4학년인데 태권도 그거 뭐 선수 못해가 뭐 어디 간다고 내리.
얘들아, 내가 오늘 텔레비에 나왔다. 사랑한다. 손자들 다 학교 공부 잘 하고 너무 막 건강해라.
사랑해.
언제나 내가 사랑 제일 사랑 내 가족들 우리 아들, 딸, 손자, 손녀 언제나 건강하고 우리 가족 행복했으면 좋겠어. 사랑해.
예, 걱정하지 마라. 벌꿀은 잘 찍고 있다.
우리 상민이, 지연이, 누구마카 공부 잘하고 건강해라. 할머니 텔레비에 나왔다. 사랑해.
오늘이 경로당에서 촬영한다고 우리 사남매 건강하나 안 하나 물어보고 건강 항상 건강하고 재미있게 지내라. 사랑한다.
오, 좋네.
우리 삼남매 손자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할머니 잘 있다.
사랑.
우리 그 손자 이로원이 항상 100점 받고 1등 해가지고 할아버지가 굉장히 대견스럽게 생각하고 하니까 우리 재아, 노훈이 사랑한다. 어쨌든 열심히 해서 고맙다.
우리 딸 수정이, 사위, 손자들, 작은 아들 홍석이, 밑에 막내 정재, 손자들 전부 다 건강하고 열심히 튼튼하게 잘 자라길 바란다.
큰아들은?
행복해라. 아버지 엄마 오늘 밴드 공연 와가지고 데리고 나왔다.
사랑해.
잘 나왔지? 사랑해.
잘한다.
성령이, 상이, 종보면을 <laughs> 사랑한다. 우리 손녀들 막 사랑하고 우리 딸내미도 사랑하고 우리 사랑이 최고 사랑한다. 사랑한다 우리 사랑이.
동이 막동안 열심히 일하고 나는 여기서 아유 말이 안 돼.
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
사랑한다.